마태복음 15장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에 대한 반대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으로부터 신앙의 감별사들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와서 예수님의 모든 행적에 관해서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분위기 속에서 오늘 이방인의 지역에 가서 오늘 이방인들을 오늘 고쳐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을 떠나서 오늘 갈릴리 또한 산에 올라가셔서 말씀을 전하시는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소식을 듣고 여전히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많은 병든 자들을 데리고 예수님 주변에 모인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 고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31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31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우리 봉독하시겠습니다. 말 못하는 사람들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오늘 31절 말씀은 이사야서 35장 5절과 6절 말씀이 그대로 이 땅에서 이루어졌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병든 자들, 특별히 여러 가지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온전히 고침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31절 말씀에 보면은 조금 특이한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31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여러분, 보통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고침을 받았을 때는 조상들의 하나님, 또한 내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셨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는 이 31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그렇다면 이 말씀은 지금 고침을 받고 있는 대상이 이방인임을 뜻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고침을 받고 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집을 위해서 오셨고 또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들을 찾기 위해서 오셨지만 그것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혈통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 앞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오늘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늘 인종적으로, 오늘 민족적으로 경계를 뛰어넘어서 이방인들에게까지도 오늘 예수님이 그 치유의 역사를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이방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그들이 고침을 받은 것을 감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곧 이어지는 말씀은 칠병이어 사건이라고 불려지는 오늘 광야에서 예수님이 4,000명을 먹이신 사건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에게 오늘 이 많은 무리를 위해서 먹을 것을 먹이어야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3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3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을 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아멘. 오늘 32절 말씀을 보면은 오늘 고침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사흘 동안 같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그들의 가운데 고침을 받는 것도 필요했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필요했기 때문에 사흘이라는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사흘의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 가운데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은 그들을 이 굶주린 상태로 돌려보내면은 길에서 기진할까를 염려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특별히 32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불쌍히 여기다라는 것은 그 창자가 끊어질 만한 고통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긍휼의 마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목자가 없는 양처럼 이 흩어져 있는 양들을 바라볼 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늘 고치시고 또한 말씀을 가르치셨던 그 예수님은 또한 이들이 길을 가다가 기진할까 염려하기 때문에 오늘 제자들에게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내야 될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어떠한 반응을 보여야 될까요? 제자들은 이미 오병이어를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라는 적은 것을 통해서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 특별히 남자만 5,000명이 되는 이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을 뿐만 아니라 12바구니 넘게 남은 것을 거두었던 사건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 앞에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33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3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까?
여러분, 지금 제자들에게는 단지 환경의 요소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은 광야입니다. 그런데 오병이어를 통해서 5,000명을 먹였을 때도 빈들이었습니다. 또한 그때는 날이 이미 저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환경, 어떻게 보면은 그 전보다 더 안 좋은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적은 것을 가지고 5,000명이나 먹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자들에게는 그 먹이셨던 예수님이 눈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광야라는 환경이 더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광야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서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 만한 금떡을 우리가 얻으리까라고 오늘 제자들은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자들이 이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태복음 16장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할 때 오늘 그들은 그것을 예수님이 일반적인 떡에 관한 얘기를 하는 줄 알고 우리가 떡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마태복음 16장 9절 말씀과 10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여전히 제자들은 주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그들은 기억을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적의 현장에 함께 있었고 또 주님께서 행하셨던 놀라운 일을 경험했던 그 현장에 있었지만 마음이 둔해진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곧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이곳은 광야이기 때문에 우리가 떡을 어디서 얻을 수 있겠냐고 오늘 예수님 앞에 반문을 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너희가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시고 오늘 떡 7개와 이 작은 생선 두어 마리를 통해서 4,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고 계십니다. 여전히 예수님은 축사하셔서 제자들에게 떼어주시고 또한 그 제자들이 이 앉아있는 무리들에게 나눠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다 배불리 먹습니다. 그리고 거둔 것이 오늘 7광주리가 오늘 가득 차게 거두었음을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 지금 이방인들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대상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하나님의 본 자손이라고 불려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진 사건이라면은 이 칠병이어는 무엇보다도 이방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먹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이 오병이어라는 것은 무엇보다도 모세오경을 비롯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고, 12 바구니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다라는 것을 뜻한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이 칠병이어는 이 일곱이라는 것은 온 세상의 민족들을 뜻할 뿐만 아니라 또한 4,000명이라는 것은 무엇보다도 이 온 사방, 이 땅의 네 방향을 말하기 때문에 이것은 전체 세계를 뜻한다라고 오늘 상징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고기 7마리로 7광주리 차게 거둔 것은 바로 이 이방인들을 먹이시는 사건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거두는 용기도 다르게 표현하죠. 이 바구니라는 것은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하는 것이라면은 이 광주리라는 것은 이방인들이 사용하는 이 물건을 거두어 때 사용하는 도구인 것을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온 열방을 오늘 먹이실 수 있는, 또한 배불리 먹이시기도 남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39절 말씀에 보면은 이 떡을 먹고 배부른 사람들을 흩으시고 오늘 제자들과 함께 마가단 지방으로 떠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늘 우리가 스스로 한계를 지어놓고 우리 가운데 이것까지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도 마찬가지죠. 가까운데 우리 주변을 우리가 늘 전도하고 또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맞는 말이죠. 그렇지만 우리 가운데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말씀, 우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늘 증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온 세상을 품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우리에게는 선교의 사명이 있습니다. 어떤 지역의 한계를 벗어나서 우리가 설정해 놓은 경계를 벗어나서 우리는 늘 복음을 편만하게 증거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민족적인 한계를 두고 가까운 이스라엘 사람들만을 오늘 그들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이방인들에게 차별 없이 오늘 고치실 뿐만 아니라 먹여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오늘 감당하고 계십니다. 또 그 근본 마음은 여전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잃어버린 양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 예수님은 여전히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 이방인들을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오늘 고치시고 먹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주님 앞에 나오는 우리라면은 우리 가운데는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마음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예수님의 눈을 가지고 오늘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얼마만큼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제자들은 그 기적의 현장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너무나 쉬이 잊어버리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환경이 더 쉽게 들어오고 이 환경에 그들의 가운데 가득 찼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쉬이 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모습은 단지 제자들만의 모습일까요? 여전히 우리 또한 기적의 현장에 있었고 우리 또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그 기적의 놀라운 일을 우리가 경험했었고 우리의 삶에 찾아오셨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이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에 들어오는 이 환경이라는 것이 너무 커버렸기 때문에 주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잊어버린 것은 우리가 아닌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오늘 주님과 늘 함께 있는 사람들과 끝내는 떠나버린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몰려왔고 오늘 그들이 고침을 받고 오늘 그들의 배고픔이 굶주림이 해결받았지만 그들은 여전히 늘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무리에 불과했습니다. 반면에 여전히 배울 것도 많고 여전히 성숙해야 될 것도 많고 여전히 예수님에 관해서 더 알아가야 될 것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은 오늘 주님으로 말미암아 훈련을 받고 오늘 주님의 일을 대신해서 오늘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로 변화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늘 무리와 제자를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무리인가 제자인가? 나는 무리로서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인가? 아니면은 제자로서 주님과 함께할 뿐만 아니라 주님이 하셨던 일들을 온전히 이어서 감당하는 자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것을 우리 자신들을 한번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지, 두 번째로는 우리가 주님을 잊어버리고 환경으로 말미암아 쉬 마음이 어두워지는, 또 우리가 주님을 밝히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인지 아닌지, 세 번째로는 나는 무리인가 제자인가 우리가 스스로 질문할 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많은 사람들과 신앙의 대화를 나눌 때 이 마음이 나에게 얼마만큼 있는지 살필 수 있는 귀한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한 흩어져 있는 열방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실 뿐만 아니라 고치시고 먹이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도 이 주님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 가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오며, 오늘 제자들처럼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의 현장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어두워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잊어버리고 환경만을 바라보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무리들이 주님 곁에 있었지만 그들은 늘 흩어지고 또한 그들은 주님 주변에 함께 있지 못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어리석고 미숙하지만 주님 곁에 함께 계셨던 제자들의 모습인지 아니면은 흩어져 버렸던 무리의 모습인지 내 자신을 살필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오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힘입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아가서 또한 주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